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시장의 악재들이 해소되려고 하는 기사라던가 블랙록, 비트코인 ETF 기대감으로 인해 장이 회복세를 보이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코인, 그리고 이런 시장 상황의 매매 대응 어떻게 해나가셔야 될지 모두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끝까지 돈 버는 매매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요, 이 볼린저 밴드 중심값을 돌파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심값을 회복하게 되면 비트코인이 늘 상승이 있었고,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오늘 종가 이후에 내일 월요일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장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제 단타, 알트 랠리가 이어질 텐데요. 그럼 우리 또한 단타 관점으로 이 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내가 이런 단타 종목들 대응하고 싶으셔도요, 내 자금 모두 다른 종목들에 물려 있어서 수익을 놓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랜 기간 종목에 물려 있어서 장대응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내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코인 관련 어떤 질문이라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7번과 함께 보유자산 캡처해 주셔도 되고요. 7번과 함께 평단가 보내주셔도 됩니다. 우리가 오랜 기간 들고 오신 코인들이 있어서 물려 있으시다 그러면 조금은 덜고 나오셔서 지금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많기 때문에 수익 보고 예수금 늘리신 다음에 또 이게 타점 잡히면 익절할 수 있도록 여기다 실으시면 되잖아요. 익절을 하려면 어디서 추매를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실질적인 도움을 개인 포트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실전 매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른 분들도 제 영상 보실 수 있도록 제 정보로 도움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빗썸에서 수이는 먼저 상장했기 때문에 수이 차트 빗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에서 상장되고 지금 긴 하락 끝에 중심가까지 내려온 모습 보여지고요. 단기 쌍바닥, 그러니까 W자 패턴으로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 차트로 다시 보시면은 이날 말도 안 되는 거래량들이 터져버렸어요. 심지어 그때 바이낸스 악재라던가 SEC 말 악재로 인해서 시장이 안 좋고 거래량 없이 흘러가는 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780원 라인에서 800원 라인에서 우리 잡아가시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 1전 영상 보시면 확인 가능하실 거고, 그랬을 때 지금 수익률이 한 28%가량 되고 있거든요. 상장 이후에 온갖 호재 뉴스에도 수이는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하락 모멘텀을 벗어나지 못했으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은 아, 이런 호재 뉴스에도 수이는 올라갈 수 없는 종목이구나. 개인 투자자들이 수이란 종목을 외면할 때 움직이고 매도 물량을 다 개인 투자자들이 떠안게 한 후 올라갑니다. 절대 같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거래량 터진 후 다시 하락하는 모습, 잠시 현혹시켰으나 다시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수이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서 매도 타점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차트상 1200원에서 1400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긴 하나 하물며 지금 세력까지 붙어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그친다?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이는 신규로 지금부터 분할적인 관점 800원 라인까지 3분할 관점으로 들어가신다 그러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또 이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긴 하락 끝에서 반등 바닥 먼저 잡고 올라가는 코인들 우후죽순 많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잘 버텨진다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장이 오고 시장에 SEC발 악재라던가 바이낸스 악재로 인해서 지금 정말 찐 바닥에서 반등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코인들 많습니다. 어거 보시면요. 지금 최근에 이렇게 쭉 가대낙폭 이어가다가 바닥 잡히고 바로 23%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무비블록 또한 쭉 하락 추세 멈추지 않다가 하락 추세 끝에서 다시 바닥 잡고 반등 나오는 모습입니다. 스트라이크 또한 똑같아요. 이게 거의 23%, 22% 선에서 멈추거든요. 지금은 이 이상 갈 수가 없어요. 시장 상황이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더 올라갈 모양새를 하고 있는 차트더라도 하루 이상 반등 나오기 힘든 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가 매도가 걸고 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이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긴 하락 추세에서 바닥 잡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대부분의 차트가 다 비슷하고 반등 나오는 종목들 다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찐바닥이라고 생각되시면은 지금 들어가신다 그러면 10%, 20% 너무나도 쉬워요. 나도 보유 종목 대응하면서 단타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어쩔 수 없이 바닥부터 상승 나오는 종목들 너무 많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단타라고 남겨주시면요. 단타로 오를 수 있는 코인들 제가 하루하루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29일부터 6월 1일까지 단타 종목 추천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해주세요. 7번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메탈 드렸어요. 메탈 매수가 1350원 그리고 매도가 2,000원에 걸어놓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2,000원부터는 자율 매도였기 때문에 지금 제 문자 받고 최소로 수익 보신 분이 35%, 중간이 72%, 그리고 최고로 수익 많이 보신 분이 90%셨습니다. 메탈은 손익비 구간이 굉장히 좋았어요. 만약에 손절을 잡는다고 해도 마이너스 5% 안에서 잡을 수 있는 구간이었고, 수익을 본다 그러면 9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드렸고, 만약에 100만 원 가지고 하신다고 해도 최소 수익이 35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최고로 수익 많이 보신 분이 90만 원, 또 안전하게 제가 손절가도 드리기 때문에 같이 하신다 그러면 수익 볼 수밖에 없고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다 드릴 거예요. 한 달로 따져봤을 때 300%이기 때문에 결코 작은 수익률, 결코 작은 돈 아닙니다. 그래서 제 코인으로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제 영상 노출할 수 있도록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외신에 따르면은 미 SEC 측에서 블랙록 BTC 현물 ETF 신청 승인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에 반해서 지금까지 SEC의 모든 현물 기반 비트코인 ETF 출시 신청은 반려했으나 운용자산이 10조 달러 이상인 블랙록의 신청서는 외면하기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블랙록의 신청서에는 비트코인 시장 조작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는 거래소 간의 감시 공유 계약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신청은 반려당한 다른 펀드 매니저보다 더 나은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 BTC 현물 ETF 신청서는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시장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냐면 블랙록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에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 소송 기간 동안 영업 중단은 피하게 됐기 때문에 이게 대신에 SEC에 통제하지만 단기 악재는 해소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4년마다 있는데 우리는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4번의 반감기를 경험을 하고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우리 2024년이 아니라 좀 선반영돼서 2023년도 3분기부터는 반감기에 대응을 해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시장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이 이 상승폭을 반납하지 않고 오늘을 잘 버텨준다 그러면 내일부터는 시장의 상승은 불가피하다. 그래서 나도 이런 상승장의 시장 내용 그리고 내 보유자산 대응하면서 실시간 타점 잡히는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단타 대응하고 싶다, 선생님 도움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무료로 만들어 놓은 소통방 무료 링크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누군가 14%, 13% 예수금 이렇게 계속 계속 늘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소통하시면서 이렇게 인증도 해주고 있는 건데, 현물 실시간 타점 나올 때 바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 시향이라던가 소통하면서 이런 내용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 다 드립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 다가오는 2024년도에는 내 계좌 보고 환하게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복구하시고 돈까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